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은 현대그룹의 연혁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은 현대그룹을 만든 정주영 회장과 현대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정주영 회장은 1915년 식민지기에 강원도 통천군 아산리라는 시골에서 출생하였습니다. 또한 장남으로 출생하다 보니 아무래도 집안의 일들을 물려받아야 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집안의 농산일을 돕던 중 돈을 벌고자 세 번이나 가출을 했습니다. 물론 모두 실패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를 통해서 그는 가난만으로는 살 수는 없다. 가난하게 살 수는 없다. 나는 꼭 성공해야겠다라고 다짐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성, 지금의 서울로 가출을 해서 쌀가게였던 복흥상회의 배단으로 취업해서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후 그의 성실함을 인정받아서 그는 주인의 아들 대신에 복흥상회를 물려받고 이를 바탕으로 경일상회를 설립하게 됩니다. 이 복흥상회의 사장님도 참 대단하신 분입니다. 본인의 회사인 가게를 아들에게 주지 않고 성실하게 일했던 정주영 회장에게 넘겨줬다는 것은 그 당시에 이 사람도 사람 보는 눈이 있고 아주 뛰어난 기업가 정신을 가진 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업이 좀 되려는 찰나 일제가 계속 탄압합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일본은 계속해서 여러 전쟁들을 일으키고 산미증산을 통해서 한국에 있는 쌀을 수탈해야 하는데 이런 한국인이 운영하는 가게는 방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쌀 사업을 폐업하게 된 정주영 회장은 아도서비스라는 회사를 설립해서 자동차 수리업에 도전합니다. 전혀 상관없는 쌀과 자동차로 보이지만 여기서도 정주영 회장의 혜안이 보입니다. 기존에는 먹고 살기 힘들 때 배고픈 걸 참는 것이 제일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쌀 사업을 해서 먹고 살았다면 이제는 어느 정도 먹고 사는 게 가능해진 그 이후에는 뭔가 산업에 대한 기반이 되는 기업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사업을 합니다. 광복 후에 현대자동차 공업사라는 이름으로 사업을 재개하고 설립 1년 만에 크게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후 건설업에도 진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6.25 전쟁이 일어나면서 오히려 이를 기회 삼아 미군의 전시긴급 공사를 맡게 되고, 이를 통해서 사업에 대한 역량과 또한 여러 가지 수익을 바탕으로 회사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전쟁 후에 폐허가 된 낙동강 고령교의 복구공사를 맡아서 신속하고 성실하게 건설해서 정부의 신용도 얻게 되고, 이러한 신용이 나중에 1967년도 경부고속도로를 완공하는 데 또 하나의 밑거름이 됩니다. 또한 단순히 건설업과 자동차 사업만 한 것이 아니라 국가가 중화학, 즉 조선, 자동차, 철강, 건설 등 2차 산업 중에서도 인프라의 기본, 근간이 되는 산업에 정부가 지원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재빠르게 조선업에도 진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선박과 조선소를 동시에 건설하는 작업에 돌입합니다. 일반적인 회사라면 선박을 제조하기 위해서 조선소를 먼저 만들고 조선소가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선박을 수주해서 선박을 만드는데 정주영 회장은 이를 동시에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1974년도에는 대규모 자동차 공장을 세우고 포니를 선보입니다. 앞서 살펴봤듯이 1960년대에 미국의 포드사와의 협업을 했었지만 성과가 좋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험해보니 우리가 할 수 있겠다, 우리가 해야 한다 라는 생각으로 직접 하게 된 것입니다. 1977년도에는 본인이 소유하고 있던 현대건설의 주식의 절반을 팔아서 아산재단이라는 사회공헌을 할 수 있는 재단을 설립하게 됩니다. 이는 사회적으로 단순히 먹고 사는 정도가 아니라 그 이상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980년대 초중반부터 시작해서 정주영 공법으로 불리는 간척 사업을 진행합니다. 한국은 여전히 쌀을 생산하는 것은 매우 중요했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계속 사업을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간에도 단순히 자기 사업만 하거나 국가만 본 것은 아니었습니다. 1977년 전국경제인연합회, 소위 전경련이라고 하는 경제인들의 모임에서 회장으로 취임하고 이 자격으로 1988년 서울올림픽 유치위원회 위원장으로 추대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1981년 스위스 바덴바덴에서 1988년 서울올림픽을 유치하는 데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1989년도에는 아산재단을 통해서 서울중앙병원을 설립합니다.
즉, 단순히 돈을 버는 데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배고픈 사람을 배부르게 하고 그리고 아픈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일을 한 것입니다. 심지어 1992년도에는 정치에도 참여해 제14대 국회의원에 당선되었습니다. 같은 해 말에는 본인이 정당을 만들어서 대통령 선거에도 출마도 했습니다. 물론 선거 결과로는 낙선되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도 이런 경우들이 간혹 있긴 하지만 한국에서 아주 짧은 기간에 기업인이 대통령 선거에 나올 정도의 인기와 지명도를 얻는 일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1998년도에는 남북의 화해 무드를 조성하기 위해서 남북 경협에 집중하게 되고 북한에 먹고 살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소 500마리를 끌고 방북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금강산 관광사업도 시작했습니다. 이후 2001년도에 별세하게 됩니다. 이번 시간은 현대그룹을 만든 정주영 회장과 현대그룹에 관한 이야기들을 나누었습니다. 다음 시간은 이처럼 약 85년 이상을 살면서 약 60년 동안 단 하루도 쉬지 않고 현장에서 언제나 할 수 있다를 주장한 정주영 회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의 기업가 정신은 어디서 나왔는지 그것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